이렇게 클리어.
아니, 대체 왜 있는 거야? 아.
중통, 중통.
중통 72도, 중통 72도.
1문이다.
피 뭐 하나 있는 것 같은데?
야, 스나카 왜 이렇게 빨라?
삐코, 삐코. 중통이 삐코.
빼고 정리해야 되겠다, 같이.
얘 지금 서 있는 삐롱클, 삐롱클, 삐롱클.
A 먹으면 되냐.
에이문아.
나
중통, 중통, 중통.
나 이거.
진짜 어딘데?
여기 있어.
나? 뭔 짤짤이?
와리. 띠브라야.
형, 이거 폭 맞고 날아갈 수 있어. 조심해. 2.5 꼭대기 조심, 2.5. 이 디귿자 폭 나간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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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나이스.
아, 오고 있어.
B 하나, B 하나. B 쓰나.
예.
B 스나이피. <clears throat> 관계 끝. 폭. 아, 나 폭 맞았다.
야, 형이 그거, 너 가, 너 가. 내 뜻으로 가.
하나 B 쓰나. 하나 B, B, 하나 B.
나온 것 같아.
나이스, 나왔어, 하나 B.
얘네 뭐 오더네.
삐클리어. 삐클리어? 일기 쪽으로 갔네. 숏 한번 째볼래?
폭발했다.
아, 내가 갈게.
B 폭발.
나이스.
나이스.
형, 우리 어제 7연패 했잖아.
B구 폭.
자, 다음.
B구 폭 받았어요.
아, 잠깐만, 몇 방, 몇 방 라플이었어. 쏘리. 이거
이기, 필, 이기 세대, 이기 세대. 다운. 상거리 있어, 필. 상거리 있었어요.
아, 성월이 필, 성월이 필. P16.
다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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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운.
앞창 다운, 앞창 다운.
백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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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창.
P50, P50.
백창 다운. 아, 개잘 들었다.
컨디, 컨디. 3컨디, 3컨디.
1문 다운에 1문, 1문, 1문 하나 더. 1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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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문 더, 1문 더.
큰 서라, 큰 서라.
1문 더 지금.
보임 가는 중. 안 보여.
개그 낫겠다, 개그.
백창, 백창. 잘했다, 잘했다.
저빼 힘들고 같이 가요. 그렇게 다 되고.
내가 B 힘들게, 이제.
나이스. 다운, 홀다운, 홀다운, 홀다운.
앵글 낙하.
네네네.
앵글 낙하 짤.
나이스.
중통 같은데? 설한다, 막대.
죽은 사람 내 것 좀 찍어주지.
막대, 막대.
아, 씨발. 아, 씨발, 존나, 존나, 존나. 앵글렵, 앵려, 앵려. 앵렵에 중통 가.
네, 중통에 갈게요. 중통에 볼게요. 붙어서 볼게요.
1문.
1문.
1문 한 대. 나이스.
나이스.
연습 좀 미안해. 머리 같지, 씨발. 아, 머리 존나 많아.
나이스. 삐설 때 빠졌다. 삐설 때 여기로. 삐설 때. 삐설 때 클리어, 삐클리어. 오빡 하나, 잡박뒤, 잡박뒤 하나.
씨발, 1문, 아.
1문 더.
찍어, 찍어.
가자고.
3mm 컨디 주세요.
근데 점프 해드릴까요, 형님? 나이스, 나이스. 에이, 고?
호식이 형이,
잘 됐을 텐데?
예, 얘네 한 명?
머리필, 머리필.
파워도, 파워도, 파워도 짤.
나이스.
1문 쪽 봐봐.
파워, 파워. 일자, 일자, 나이스.
1문 다운, 1문 다운, 1문 하나 더. 아, 씨, 라이프.
1문 다운. 나이스. 어디? 다운.
뭐, 이게 왜 터졌냐?
반개 쇼딩, 반개 쇼딩, 반개 쇼딩, 반개 쇼딩.
좋지.
나이스.
나이스. 얘 라인 조심.
반개
나이스. 근데 낙하 P39.
중통앞, 중통앞, 중통인, P4, 앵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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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앵글.
제 P39. 총알 생각.
나이스. 아,
나이스.
오, 나이스.
진짜.
나이스. 오, 나이스. 와.
오졌다.
야, 이번에 진짜 잘했다.
야, 쇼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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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쇼핑. 쇼핑 짤. 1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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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문. 야, 1문, 야, 1문 앞에 P46.
B 갈게.
쇼핑 한번 섰다.
낙하는 P46이라고.
나이스.
B급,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몇 개 있다?
아, 대기하고 있어. 걱정하지 마.
삐포,
B포.
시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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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간.
이기.
아야, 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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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리.
앵글,
와리, 와리.
앵글, 앵글.
앞창, 앞창.
아, 스나 포 맞았다.
창, 앞이.
아, 1문 스나. 아, B포에 스나 포 맞았어.
하나 붙었다. 나이스! 야, 씨발!
삐고 들어왔다. 1기포. 삐고 인코스 조심.
여기 짤.
여기, 인코스. 인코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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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코스.
라스트, 라스트.
삐꾸 삐롱클이고. 근데 삐폭 다 빠졌어. 3mm일걸? 나이스. 봐봐. 기억자!
뭐야, 기억자, 기억자. 아, 씨.
거야. 야야야, 쇼툴, 쇼툴, 쇼툴. 솔직히 쟤네 왜 졌는지 알아? 내가 B를 한 번도 안 뚫렸기 때문이야.
지랄하지 마.
알았어?
삐꾸사, 삐꾸사, 백창이 삐꾸사.
뺑나가 나가. 삐고가 삐고.
2대1이야, 2대1.
캐피
45, 45, 45, 45.
1, 1, 1, 1, 1, 1, 1, 1대.
나이스.
아니, 이거, 삑 다 폭이 빠졌어요, 이거.
삐폭 다 빠졌다고요?
어.
고고고고고고고고고고. 저도 안 보였어요?
오픈이야, 이거.
아, 머리 녹이! 씨발! 뭐야!
1문, 1문 피해, 1문 피해, 1문 피해.
컨트 왔다.
형, 이거 중통 라인 잡고 계셔도 될 것 같아요.
나,
나이스, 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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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래. 야, 중통이다. 이거 중통이다, 중통이다. 중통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나이스!
아, 씨발.
일단 내려오고.
나이스. 나이스.
월샷 2명 맞았어.
<laughs>